안녕하세요. 저는 이도환 쉰셋입니다. 허리 디스크 수술로 병원에 오래 머물던 어느 날 제 삶을 송두리째 바꿔놓은 여자를 만났습니다. 스물아홉 살 간호사. 그녀의 간호일지에는 적을 수 없는 우리 둘만의 은밀한 이야기. 지금부터 제가 직접 들려드릴게요.
나는 감정이 메마른 사람이라고 생각하며 살아왔다. 아내와는 십 년 전에 이혼했고 자식들과는 가끔 안부 문자 한 줄 주고받는 정도. 그런 나를 병원 침대 위에 눕힌 건 무릎 꿇고 사과한 범죄자도 뒤늦은 후회를 말하는 누군가도 아닌 단 하나 내 등뼈 한가운데 박힌 통증이었다. 척추 수술. 수술은 성공이라는데 내 몸은 내 것이 아니었다. 화장실도 밥도 기분도 누군가의 손에 맡겨야 하는 순간들. 그게 나를 병들게 했다. 육체보다 더 깊숙이 병들어갔다. 내가 처음 그녀를 본 건 병실에 혼자 남겨져 있던 날이었다. 하얀 복장의 간호사들 사이에서도 이상하게 눈에 띄는 얼굴이었다. 짙은 눈썹 아래 단단히 다문 입술. 겸손한 자세와는 다르게 자신을 방어하는 듯한 눈빛. 그녀가 내 이름을 불렀다.
도안 환자님, 오늘부터 제가 담당 간호사입니다. 박혜진입니다.
박혜진. 그 이름이 왜 그렇게 쉽게 내 머리에 새겨졌는지 그땐 몰랐다. 나는 의도적으로 그녀를 밀어냈다. 혼자 할 수 있다고 말했고 도움을 거절했다. 불편한 몸을 이끌고 이를 악물며 돌아누웠다. 그녀는 조용히 미소를 지었다. 그리고는 한 발짝 물러섰다. 그게 이상했다. 대부분의 간호사들은 미간을 찌푸리거나 환자 교육이라는 이름으로 설교를 시작했다. 하지만 그녀는
알겠습니다.
라는 말 하나로 나를 혼자 두었다. 그 밤 나는 처음으로 잠을 설쳤다. 통증 때문이 아니었다. 문득문득 떠오르던 그 눈빛, 그 입꼬리. 그리고 아주 낯선 생각 하나.
그녀는 왜 그토록 조용할까?
며칠이 지나도 그녀는 내 앞에서 감정을 드러내지 않았다. 말이 많지도 않았고 괜히 친한 척하지도 않았다. 대신 매일 아침 같은 시간에 들어와 내 상태를 체크했고 기록지를 묵묵히 썼다. 어느 날 내가 물었다.
힘들지 않아요? 이런 일 말이야. 남의 몸 챙겨야 하는 일?
그녀는 내 눈을 피하지 않고 말했다.
가끔 힘들죠. 그래도 제가 돌보는 사람이 좀 덜 아프고 덜 외로우면 좋겠다고 생각해요.
그 순간 나는 그녀에게 처음으로 감정을 느꼈다. 호감도 아니고 연민도 아니었다. 그건 더 위험하고 더 치명적인 방향의 감정이었다. 그날 밤 병실 불을 끄려다 말고 나는 그녀에게 말했다.
오늘은 그냥 켜둘게요. 괜히 어두우니까 더 쓸쓸해서요.
그녀는 말없이 고개를 끄덕였다. 그리고 돌아서 나가는 순간 나는 아주 충동적으로 말했다.
간호사님, 박혜진 씨.
그녀는 문 앞에서 멈췄다. 나는 그 뒷모습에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몰라 그저 멍하니 바라봤다. 결국 입에서 나온 건 아주 하찮고 무력한 한마디였다.
그냥 고맙다고요.
그녀는 아무 말 없이 고개를 숙이고 나갔다. 문이 닫히는 소리, 복도 끝으로 멀어지는 발소리. 그 밤은 이상하게 길고 조용했다. 그리고 나는 그날 처음으로 그녀의 손을 상상했다. 이제 내 손보다 더 자주 나를 만지는 손. 몸을 닦아주고 주사를 놓고 담요를 펴주는 그 손. 그 손이 다른 의미로 나를 쓰다듬는 상상을 했다. 나는 그 상상이 간호일지에 적히지 않기를 바랐다. 그리고 그녀도 모르기를 바랐다. 하지만 동시에 그녀가 나를 알아주길 바랐다. 그건 고백이 아니었다. 그저 내가 아직 살아있다는 증거가 필요했을 뿐이다. 다음 날 아침, 그녀가 다시 병실 문을 열고 들어왔을 때 나는 무슨 말을 꺼내야 할지 몰랐다. 하지만 그녀는 언제나처럼 조용한 말투로 나에게 인사를 건넸다.
좋은 아침입니다, 도환 씨.
나는 웃지 못했다. 그래서 대신 고개를 끄덕였다. 그녀가 나를 향해 다가오고 나는 그녀를 바라봤다. 정말 그때는 몰랐다. 박혜진, 그녀에게 내가 감정을 가지지 말았어야 했는데. 나는 매일 봐. 그녀가 병실 문을 열고 들어오는 소리를 기다리게 됐다. 규칙적인 간호 루틴, 투약 시간, 체크리스트. 그녀는 늘 일정했다. 하지만 나는 갈수록 불규칙해졌다. 심장이 먼저 반응하고 몸이 늦게 반응하고 생각은 더 늦게 정리됐다. 어느 밤이었다. 비가 왔다. 가을비. 나는 이상하게도 그날 유난히 창밖이 보고 싶었다. 몸을 겨우 돌려 왼편으로 고개를 젖히자 그녀가 병실로 들어왔다.
비 오네요.
그녀가 조용히 말했다.
네, 소리 좋네요.
내 목소리는 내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낮고 탁했다. 그녀는 커튼을 반쯤 걷고 창문을 조금 열었다. 젖은 공기가 스르륵 들어왔다. 그 바람이 그녀의 머리카락을 흔들었다. 나는 그 풍경이 아름답다고 생각했다. 그건 오래된 감각이었다. 아름답다고 느끼는 감정. 사랑도 예술도 아닌 그냥 그 사람을 바라보는 마음. 그녀가 다가왔다. 내 팔에 꽂힌 라인을 조심스레 정리하고 체온계를 건넸다. 그녀의 손끝이 내 손등을 스쳤다. 영 점 오 초, 정확히 그 정도였다. 하지만 나는 그 짧은 접촉에 온 신경이 쏠렸다. 마치 그녀의 체온이 내 피부에 잉크처럼 번지는 기분이었다.
도환 씨,
그녀가 조용히 불렀다. 나는 그녀를 바라봤다.
혹시 밤에 혼자 계시면 무서울 때 있으세요?
그 말은 그녀답지 않았다. 그녀는 늘 질문이 적은 사람이었다. 환자에게 감정적인 질문을 하지 않았다. 하지만 그날 밤 그녀는 내 눈을 피하지 않았다. 나는 솔직하게 말했다.
무서울 때요? 글쎄요. 사실 그런 감정은 오래전에 버렸던 것 같네요.
그녀가 작게 웃었다.
그럼 외로울 때는요?
나는 대답하지 못했다. 그녀는 대답을 기다리지도 않았다. 그녀가 돌아서려 할 때 내가 먼저 말했다.
오늘 밤은 문 닫지 마요.
그녀가 멈췄다. 등 뒤에서 나는 그녀의 숨이 잠깐 멎은 걸 느꼈다.
그냥 그 문이 닫히는 소리가 이상하게 싫어요.
나는 그 말을 진심으로 했다. 그녀는 천천히 고개를 돌렸다. 그때 그녀의 눈빛을 나는 잊지 못할 것이다. 동정도 경계도 아니. 아주 잠깐 멈춘 것 같은 감정. 그녀가 조용히 걸어왔다. 그리고는 내 곁에 의자에 앉았다. 침묵이 흘렀다. 긴 듯 짧은 듯한 시간. 마침내 그녀가 먼저 말했다.
나 오늘따라 일이 끝났는데도 그냥 가기 싫었어요.
나는 그 말이 너무 솔직해서 놀랐다.
왜죠?
내가 물었다. 그녀는 고개를 숙인 채 대답했다.
그냥 오늘은 도환 씨가 혼자 있으면 안 될 것 같았어요.
그 말은 나를 무너뜨렸다. 그녀는 병동의 수많은 환자 중 하나인 나를 위해 여기 앉아 있었다. 나는 숨을 깊게 들이쉬었다. 그리고 말했다.
박혜진 씨.
네.
누군가에게 기대는 걸 당신은 무척 조심하는 것 같아요.
그녀는 잠시 말이 없었다. 그리고 살짝 고개를 끄덕였다.
네, 제가 기대면 그 사람이 무너질까 봐요.
그 말을 들은 순간 나는 그녀를 안고 싶었다. 정말로. 그 마음이 앞서 나도 모르게 손을 내밀었다. 그녀의 손등 위에 내 손을 올렸다. 그녀는 놀라지 않았다. 도망가지도 거절하지도 않았다. 그저 아주 작게 숨을 삼켰을 뿐이었다. 그게 전부였다. 그 밤 우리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서로의 손등 위에 한 사람의 체온이 놓여 있었다. 그 순간 나는 깨달았다. 이건 절대 병원 기록에 남을 수 없는 감정이다.
이건 간호일지에 적을 수 없을 이야기다.
다음 날 아침, 혜진은 다시 평소처럼 병실에 들어왔다. 똑같은 인사, 똑같은 미소, 똑같은 손놀림. 하지만 우리는 무언가를 공유했다는 걸. 우리 두 사람은 비밀을 가지고 있었다. 마치 한 번 마셔버린 물처럼 다시는 돌이킬 수 없는 무엇을. 그녀는 문을 닫고 나갔다. 하지만 내 안엔 그녀가 남아 있었다. 그리고 나는 또 기다리기 시작했다. 오늘 밤도 그녀가 문을 닫지 않길. 그날 밤 나는 이상했다. 심장이 쉬지 않고 뛰었고 몸은 자꾸 뜨거워졌다. 열이 있는 건 아니었다. 몸 상태도 양호했고 통증도 거의 사라졌는데 오히려 내 감각은 정상 그 이상이었다. 그녀는 밤 열한 시쯤 내 병실에 들어왔다. 평소보다 늦은 시간이었고 조용히 발걸음을 옮겼다. 나는 자는 척하고 누워 있었다. 눈은 감고 있었지만 심장은 그 반대였다. 그녀가 다가와 이불을 정리하고 이마에 손을 얹었다. 그녀의 손바닥, 그녀의 온도, 그녀의 냄새, 모든 게 선명하게 나를 자극했다. 그녀는 아주 천천히 내 목덜미 근처까지 손을 내렸다. 정확히 말하자면 내 목에 맥을 짚는 척했다. 하지만 그 손이 닿은 위치는 맥보다 조금 아래였다. 나는 그 감촉을 모를 리 없었다. 그녀도 알고 있었을 것이다.
잠드셨어요?
그녀가 속삭이듯 말했다. 나는 눈을 감은 채 대답하지 않았다. 하지만 숨을 일부러 조용히 뱉었다. 그녀의 손이 조금 더 아래로 미끄러졌다. 그건 분명 간호가 아니었다. 그건 유혹이었다. 그 순간 나는 눈을 떴다. 그녀는 놀란 눈으로 나를 바라봤다. 하지만 도망치지 않았다. 우리는 몇 초간 아무 말도 없이 서로를 바라봤다. 그리고 그녀가 먼저 말했다.
제가 선을 넘었죠?
왜 그랬죠?
모르겠어요. 그냥 오늘은 당신을 혼자 두기 싫었어요.
나는 내 손을 들어 그녀의 손등을 붙잡았다. 그녀는 거부하지 않았다. 오히려 조금 더 가까이 다가왔다. 그녀의 숨결이 내 볼에 닿을 만큼 가까이, 그녀의 머리카락이 내 턱에 스쳤다. 나는 숨을 참았다. 그리고 속으로 중얼거렸다.
이건 간호가 아니다. 이건 돌봄이 아니다. 이건 나를 원하고 있는 거다.
그녀의 입술이 내 뺨에 닿았다. 아주 가볍게, 하지만 분명하게. 그 순간 나는 그녀를 끌어안았다. 힘이 부족한 내 팔로 그녀를 꼭 끌어당겼다. 그녀는 잠깐 멈칫했지만 이내 내 가슴 위에 이마를 기대고 말했다.
우리 이러면 안 되죠.
알아요.
근데 왜 멈추지 않죠?
모르겠어요.
그 밤 우리는 입맞춤도 그 이상도 하지 않았다. 하지만 그보다 더 선명한 감정이 오갔다. 병실의 공기가 더 이상 냉정하지 않았다. 이불 속에 남은 체온의 잔재, 그녀가 떠난 후에도 내 가슴에 남은 무게. 나는 그녀를 원하고 있었다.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몸과 마음이 함께 반응하는 방식으로. 그녀는 떠나기 전 말했다.
오늘 밤 간호일지엔 아무것도 적지 않을 거예요.
그래요. 적지 마요. 기억 속에만 남겨요.
문이 닫히는 소리가 들리고 밖은 여전히 어두웠다. 그녀는 병실 밖으로 나갔다. 하지만 나에게는 그녀의 체온이 고스란히 남았다. 나는 침대에 누워 숨을 들이마시고 서서히 눈을 감았다. 그날 밤 나는 처음으로 잠들고 싶지 않았다. 다음 날 야심한 밤. 병원 복도에는 누군가의 발소리가 멀어지고 곧이어 조용해진 병동. 불 꺼진 병실 속 도안의 침대에서는 거친 숨소리가 들린다. 그녀의 입술이 내 입술에 닿았다. 이번엔 가볍지 않았다. 망설이지 않았고 피하지도 않았다. 오히려 그녀는 내 숨결을 들이마시듯 천천히 깊게 나를 삼켜 들어왔다. 그녀의 손이 내 턱을 감싸 안았고 나는 있는 힘껏 그녀의 허리를 끌어당겼다. 심장은 거세게 뛰었다. 아니, 거의 폭주에 가까웠다. 그녀의 입술이 뜨겁게 달아오르고 내 혀끝과 마주한 순간 나는 단 하나의 감정만 느꼈다. 갈망. 우리는 숨을 섞었다. 말없이, 조용히. 그러나 어떤 말보다도 솔직하게. 그녀의 손끝이 내 가슴 위를 스쳤고 내 손바닥은 그녀의 허리를 따라 등 뒤까지 흘러내렸다.
여기선 안 돼요.
그녀가 숨죽이며 속삭였다. 나는 그녀의 눈을 바라봤다. 거기엔 불안도 있었고 흥분도 있었다.
그럼 어디?
그녀는 주저없이 내 손을 잡았다. 그 손은 떨리고 있었지만 분명히 끌어당기고 있었다. 휠체어. 천천히 밀고 나가는 그녀. 나는 덮개를 둘러쓰고 시트를 덮은 채 마치 자는 환자인 척 그녀와 함께 병실을 빠져나왔다. 복도 끝. 간호사실 옆에 있는 비상계단 문이 열렸다. 철문이 삐걱하고 열릴 때 나는 잠시 정신이 맑아졌다. 하지만 그녀가 계단 아래로 나를 이끌며 말했을 땐 다시 나는 미쳐버릴 것 같았다.
여기라면 아무도 안 와요.
왜 이렇게 대담해요?
지금 그 말 당신이 할 말이에요?
계단 참 구석, 씨씨티비 없는 사각지대. 그녀가 무릎을 꿇고 내 얼굴에 손을 올렸다.
당신이 날 이렇게 만든 거예요?
나도, 나도 제정신 아니에요.
그녀가 상의를 젖혔다. 내 가슴에 그녀의 이마가 닿았고 그 위로 그녀의 입술이 미끄러졌다. 나는 손을 들어 그녀의 머리를 감싸 안았다. 그녀는 내 가슴에 입을 맞추며 속삭였다.
내 이름 한 번만 불러줘요.
혜진, 혜진, 혜진. 혜진아.
그거면 돼요. 나 지금 아무것도 모르겠어요.
우리는 계단 위에 엉켜 있었다. 누구라도 나타나면 모든 게 끝장이었다. 그럼에도 우린 멈추지 않았다. 병원 안이라는 현실보다 서로의 온기가 더 생생했다. 그녀의 손이 내 허벅지를 따라 오르고 나는 그녀의 목덜미를 잡고 숨을 들이마셨다. 우린 금기의 선을 부순 게 아니라 그 선을 핥고 있었다. 잠시 후 그녀가 숨을 고르며 내게 말했다.
오 분 뒤 야간 회진 시작돼요. 지금 나가야 해요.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우린 서로의 옷깃을 다시 여미고 눈빛으로만 인사를 나눈 채 계단을 빠져나왔다. 다음 날 새벽, 그녀는 탕비실 문을 조용히 잠그고 내게 속삭였다.
십 분만 아무도 몰라요.
그 좁은 공간 안 커피포트와 수건함 사이에서 우리는 다시 서로를 찾았다. 서로의 입을 막고 신음 대신 입김만을 토하며 얼굴과 얼굴을, 가슴과 가슴을, 그리고 마음과 마음을 부딪혔다. 그날 이후 우린 환자와 간호사가 아니었다. 우린 연인도 친구도 그 어떤 이름도 붙일 수 없었다. 우린 단지 서로를 숨기고 삼키고 그러다 어느 날 들키게 될 운명 그 자체였다. 하지만 그 순간만큼은 아무것도 중요하지 않았다. 그녀의 입술이 내 존재 전체를 기억하게 만들었으니까. 며칠 뒤 꼬리가 길면 잡힌다고 했던가? 그런 날은 머지않아 예고도 없이 찾아왔다. 그리고 우린 완전히 들킬 뻔했다. 혜진은 평소보다 더 짧은 간호를 마치고 나를 조용히 병실 밖으로 데리고 나왔다.
잠깐만요.
또 어디로요?
이번엔 다른 곳이에요. 간호사실 바로 옆 예전 폐기물실.
그녀는 흥분한 듯 작게 웃으며 말했다. 폐기물실이라고 했지만 지금은 그냥 짐창고였다. 불 꺼진 그 방 안엔 빈 휠체어, 골무 상자, 낡은 담요 몇 개. 그녀가 문을 잠갔다. 조명이 없는 그 공간. 우린 서로의 숨소리로 존재를 확인했다. 그녀가 먼저 다가왔다. 손끝이 내 가슴을 쓸고 이마가 내 턱 아래에 닿았다.
여기선 우리 둘밖에 없어요.
무섭지 않아요?
아니요, 당신이면 돼요.
나는 그녀의 어깨를 감싸 안았다. 입술이 다시 붙었다. 이번엔 격렬했고 조용했으며 그만큼 위험했다. 그때였다. 멀리서 의사들의 목소리가 들렸다.
이백육 호 상태 어때요? 오늘 오후에 열 있었다면서?
네, 순서 바꿔서 거기 먼저 보시죠.
그 목소리. 차갑고 예리한 혜진 리더의 말투. 나는 숨이 멎었다. 혜진의 눈이 커졌다.
회진 왜 벌써 시작해요?
이 시간에 아직 삼십 분은 있어야 하는데.
그녀는 벌컥 숨을 들이쉬며 말했다. 나는 낮게 말했다.
지금 나 병실에 없잖아.
쉬 기다려요.
우린 빠르게 짐들 사이로 몸을 밀어넣었다. 골무 박스 뒤, 담요 아래, 좁은 틈. 그녀는 내 무릎 위에 올라타다시피 몸을 숨겼다. 심장은 서로의 가슴팍에서 미친 듯이 뛰었다. 문 너머로 의사들의 발소리가 가까워졌다.
환자분은 어디 계시죠?
어, 방금 주무셨는데 간호사실 쪽에 들렀나 봐요.
밤중에 무슨 일로요?
화장실일 수도.
간호사들의 당황한 목소리가 들린다. 긴장감이 확 밀려왔다. 나는 혜진의 손을 꽉 쥐었다. 그녀는 숨도 못 쉬고 내 가슴에 얼굴을 묻었다. 나는 그녀의 뺨에 입술을 살짝 눌렀다. 그게 우리 둘의 숨 참고 기다리자라는 사인이었다. 몇 분이 지났다. 그러나 그 시간은 몇 시간 같았다. 의사들의 발소리가 서서히 멀어졌다. 그리고 문틈으로 혜진이 조용히 말했다.
이제 간 것 같아요.
그녀가 고개를 들었다. 땀에 젖은 머리카락, 떨리는 숨결. 나는 그대로 그녀를 끌어안았다. 숨죽이며 한 번 더 깊게 그녀의 입술을 물었다.
우리가 점점 더 위험해지는 거 알아요?
응. 근데 점점 더 원하게 돼.
그녀는 나를 내려다보며 말했다.
들킬 뻔했는데 내가 무서운 게 뭔지 알아요?
뭐야?
다음에도 이렇게 숨고 싶을까 봐.
우린 짐창고 안 담요 아래서 서로를 안았다. 절정도 엔딩도 없었다. 단지 들킬 뻔한 순간 뒤에 오는 짜릿함과 아슬아슬하게 살아남은 듯한 숨결. 그날 이후 나는 병원 내 모든 문과 복도를 지도로 외우기 시작했다. 어디에 씨씨티비가 없고 어느 문은 자물쇠가 약한지. 이제 나는 단순한 환자가 아니라 그녀와의 금기를 지키기 위한 도망자였다. 그리고 나는 도망치고 싶지 않았다.
안녕하세요, 혜진이에요. 여기까지 일 부 끝입니다. 바로 이어서 이 부 예고편이 나옵니다. 예고편까지 꼭 시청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이 부 예고편 바로 보러 가시죠. 예약했어요. 침대 큰 방으로요.
나는 그녀의 허리를 감싸며 온몸을 내게 끌어당겼다. 그 밤, 우린 하나가 됐다.
그래도 나 더 이상 숨기기 싫어요.
나는 혜진을 안았다.
날 떠날 수 있어? 내가 없이도 살 수 있어?
당신 없으면 못 버틸 것 같아요.
우린 중독이었다.
예고편 잘 보셨나요? 이후 동환과 혜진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그럼 이 부 영상에서 봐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